사쿠, 스즈키가 밉지? 뭐? 안 밉다고? 왜 안 미워? 어째서? 스즈키는 널 칼로 찔렀어. 죽질 않았지만 어쨌든 너 칼로 찔렀다고. 너네 결혼했잖아. 아, 결혼했어? 신혼부부인데 아내가 칼로 찔렀더라. 그게 된다고 생각해? 사쿠, 정말 충격적이지 않아? 아내가 널 찔렀어. 당하고만 있을 거야? 아니지. 당하고만 있으면 안 돼, 사쿠. 똑같이 해줘야 하지 않겠어? 그래. 아, 이게 뭐였더라? 그래. 오, 이제야 내 뜻대로 되는군. 그녀가 너무 미워. 그녀는 날 찔렀잖아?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스즈키. 이제 어떻게 하고 싶어, 사쿠? 스즈키를 죽이고 싶어. 좋아, 나한테 쓸만한 계획이 있는데 들어보지 않을래? 잠깐만. 사쿠가 왜 이러는 거지? 녹음 끝났어. 어째서 목소리를 바꾸며 혼자 이야기를 하는 거야? 헉! 사쿠가 한 말이야, 지금까지 한 말이? 이 연구원들이 셋 다 뭔가 문제가 있네. 원래 목소리와 여자 목소리를 낼 때 노이즈가 있었어. 사람이 낼 수 있나 할 정도로 심하게. 헉! 귀신이랑 얘기하는 건가? 말투는 라이인데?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아, 머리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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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소름, 소름. 완전 소름, 완전 소름. 사쿠의 일기. 여기서 사쿠의 일기가 중요하다. 어떻게 나올지. 어떻게 나올지 사쿠의 일기가 진짜 중요하다. 나 진짜 사쿠의 일기가 중요하네요. 네. 이거는 필요 없는 것 같다. 자, 사쿠의 일기. 그때 칼이 내 배에 들어간 후, 조금 피가 묻어있다? 그때 칼이 내 배에 들어간 후 흐려져 가는 의식 속에서 후회가 되고 스즈키가 원망스럽더라. 라이가 세뇌시키는 걸까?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스즈키를 죽이고 싶어. 헉! 이걸 내가 다 보고 있다니. 이걸 내가 다 보고 있다니! 이걸 내가 다 보고 있다니. 이거 안 되겠어. 일단 3번 연구실 열쇠라니까 여기는 뭔지 봅시다. 연구소장의 방? 연구소장님의 방은 발견하지 못했는데 열쇠는? 근데 우리 셋 말고 연구소장이 또 따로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상황을 모두 다 지켜봤을 텐데 우리는 안 구해주고 뭐 하는 겁니까? 이상한 사람이네. 3층. 3층. 연구소장님은 일단 아쉬운 대로 패스하도록 하죠. 1번 연구실. 왜 1번 연구실부터 안 주고 3번 연구실부터 줬지? 열쇠를? 이상하다. 3번 연구실. 3번 연구실이 2번 연구실. 3번 연구실 비어있음? 굳이 여기만 비어있음이 써있는 이유는? 녹음 파일 재생.
5월 8일 토요일. 라이, 너가 하자는 대로 아무도 없는 연구실에 왔어. 이제 계획을 말해줄래? 그래, 우리 계획은 말이야. 우리는 1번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지? 응. 1번 연구실은 실험체들에게만 신경독을 살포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너는 신경독을 실험실에도 나오게 하는 거야. 어? 어떻게? 이게 연구원 맞아? 하, 사쿠, 너가 신경독 살포 버튼 바로 위 천장에 살포 장치를 설치해. 그리고 스위치는 스즈키가 누르는 거지. 그럼 우리는 숨 참고 빨리 문 밖으로 나가서 스즈키가 나오지 못하게 잠그고 도망가야지. 연구소를 떠나야 하는구나. 연구소를 떠나면 어디로 갈 거야? 어째서 뭐 여기서 멈추는 거야? 어째서? 사쿠, 라이. 아, 그니까 자기가 스스로 죽게 만드는, 어? 라이 어디로 도망간 거야? 난 왜 살아있는 거지? 신경독을 마셨다면 분명 난 고통스럽고 잔인하게 죽었을 거야. 그럼 난 신경독을 마신 게 아니라는 건데 대체 뭘 마시고 혼수 상태에 빠진 거지? 이게 저희가 신경독을 좋게 만드는 거에, 신경독을 수면제로 만드는 연구를 했지 않습니까? 그걸 뿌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계획에 차질이 생긴 거지. 그러면 실험체 방 3번 열쇠. 여기부터 가죠. 여기가 가까우니까. 오, 여긴가? 내가 그 살포장치를 맞았다는 그? 여긴 뭐야? 아, 옆에서 바로 지켜볼 수 있구나. 자, 실험체 3, 4, 5, 6. 4번 실험체의 글, 연필. 창문으로 보이는 저 문 뒤에서 남자가 말하는 소리가 들렸다. 누군가랑 대화하는 것 같은데 남자 목소리와 여자 목소리가 들리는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여자 목소리가 많이 어색해. 마치 남자가 일부러 까지 왜 써있는데. 아, 까지 왜 써있는데 진짜. 아, 설마 사쿠한테 라이의 영혼이 깃든 건가? 귀신 쓰인 건가? 집으로 가고 싶어. 사랑하는 아내와 내 아들이 보고 싶어. 왜 난 여기 있는 거야? 퇴근길에 내 딸 생일 선물을 사고 집 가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손수건으로 내 코를 막았어. 깨어보니 이곳에 갇혀 있었다. 그냥 나를 집으로 보내주면 안 되는 건가요? 나의 팔, 나의 다리 전부 가져가도 좋아요. 날 장애우로 만들어도 좋아요. 그저 아내와 아이들을 보게 해주신다면 나에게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어요. 유키코 미안하오. 걱정하고 있을 텐데 미안하오. 못만나나.
야, 이거 연구실 자체가 불법이네. 야, 여기 있는 연구원들은 셋 다 이상한 것 같아. 그냥 <laughs> 셋 다 이상한 것 같아. 6번 실험체의 글. 10개 손톱을 뽑는 고통을 이곳에서 실험을 당하는 고통에 비하면 이것, 어머. 몸에 알 수 없는 약물 투여, 세상에 존재하는 독을 먹게 하고, 아니 이거 무슨 동의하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와, 씨. 와, 이거 연구소 알면 갈수록, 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상한 거네. 2번 연구실. 2번 연구실은 여기 있었나? 2번 연구실. 실험체 예방. 2번 연구실? 1번 연구실. 2번 연구실은 저 바로 옆에 있나? 아, 여기까지 뛰어왔네. 아, 나 진짜로 정말 참말로. 자, 2번 연구실. 오. 2번 실험실. 뭐지? 뭐지? 응? 아무것도 없는디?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자, 연구소장 일기? 뭐야, 어디 갔어? 연구소장 일기. 여기 있구만. 연구소장의 일기. 우리 연구소에서 녹음된 소리들을 듣던 중에 사쿠의 방에서 녹음된 대화. 대화라기보단 사쿠씨가 본인 목소리와 여자 목소리를 번갈아가며 질문하고 대답하는 혼잣말이지만 그걸 듣던 중 사쿠씨가 신경독을 이용하여 스즈키를 죽이려는 계획을 알아봐. 그래! 연구소장이 이때 등장해줘야지. 실험체 예방 2. 그래. 근데 연구소장이 제일 잘못이야. 어떻게 해요? 실험체들을 어떻게 납치할 수가 있어. 어? 연구소장이 제일 잘못이야. 자, 여기서 또 뭔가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 여긴 아까 그, 아, 여기서 이렇게 지켜보는 거구만. 이렇게. 자, 다음으로 가죠. 실험체 1, 2, 3. 1번 실험체의 글. 나는 1번 실험체다. 여기 잡혀오기 전까지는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이 있었겠지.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 내 몸에 무슨 짓을 했는지 이곳에 오기 전에 기억이 전혀, 개이득인데? 기억이 안 나면은 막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얼마나 지났을까? 내가 있는 감옥을 지키던 사람에 의해 난 좁은 복도를 지나 문을 열고 들어가서 작은 방에 앉았다. 내 생각으로는 작은 방이 여러 개였어. 작은 방에서 앉아서 본 풍경은 그다지 좋지 않았다. 하얀 가운을 입은 사람들이 전부 우리 쪽을 쳐다보고 있었다. 잠시 후 내가 있는 방에 사람이 들어왔다. 저 사람을 밀쳐내고 여기서 빠져나갈까? 라는 생각도 했지만 도저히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우리는 밖에 있는 연구원들이 신호를 주자 내 뒤에 있던 사람이 주사바늘을 나에게 찔렀다. 그 순간 눈앞이 핑 돌면서 속이 울렁거리고 극심한 두통과 함께 몸이 뜨거워졌다. 곧 정신을 잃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 고통스럽거든.
얼마 만에 깨어난 건지 몰라도 그날 이후로 이렇게 글을 쓴다. 몇 년도 몇 월 몇 일 몇 호일인지는 모르지만 갇혀있을 땐 심심하거든. 연구원이 내게 글을 쓸 수 있게 해줘서 정말 다행이야. 뭐야? 옆방에 있던 실험체가 며칠째 안 보인다. 설마 죽은 걸까? 나도 언젠가 죽겠지. 계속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실험들, 신도 무심한 것 같다. 괴롭고 괴롭고 괴로운데. 저를 그냥 그대의 곁으로 데려가주면 안 되는 건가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해도 연구원들이 그걸 그대로 보고 있을 리가 없다. 제발 나 좀 죽게 내버려주세요. 헉, 슬프네. 어떤 연구원에게 내가 17시간 후에 죽게 된다는 사실을 듣게 되었다. 어떻게 죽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된 거겠지? 막상 죽는다니까 조금은 무섭다. 헉, 어떻게 이런 마인드를 갖게 할 만큼 얼마나 사이코적인 실험실인 거야. 내가 죽으면 이것보다 훨씬 좋은 곳으로 가게 되기를. 더 이상 쓰여있지 않다. 슬프구만. 자, 다음. 이번 실험체의 글. 살려주세요. 아니 차라리 죽여주세요. 아, 진짜 불쌍하다. 진짜. 진짜 불쌍하다. 벽돌, 조각칼, 톱밥, 조각용 나무. 이분은 아주 건전하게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구만. 근데 저는 이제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요? 레버가 없는데? 뭐지? 설마 여기에 양털이 있다거나? 설마 여기에 양털이 있다거나 양털이 있다거나? 양털이 있다거나? 아닌데? 양털이, 여기 밑에 있었구만. 그렇지, 그렇지. 여기 밑에 있었구만. 실험체의 방 1 열쇠, 1번 방 경찰봉. 어떤 연구원의 연구원이 많구나. 연구일지. 실험체들은 범죄자들에게 시켜 납치온, 어머. 그렇게 우리 연구소에 처음 온 실험체들은 연구원들에 의해 기억이 은폐된다. 은폐된 기억은 거의 죽을 때까지 돌아오지 않는다. 물론 항상 예외는 존재한다. 하지만 이전 생활 속도의 습관은 기억이 은폐되어도 드러난다. 1번 실험체는 작가, 2번 실험체는 알 수 없음, 3번 실험체는 조각가. 기억과 습관은 다른 것인가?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겠다. 그렇구만. 경찰봉. 자, 1번 연구실의 열쇠. 그리고 실험체 예방 1 열쇠. 실험체 예방 1? 그런 게 있었나? 아, 저기 두 개가 있구만. 1번 연구실 실험체 예방 1. 오케이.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도 올까? 이거 뭔가 중요한 아이템 같다. 뭔가 중요한 아이템 같아. 어머, 손가락. 나한테 뭘 했길래 그래. 손가락이 저절로 떨어지나요? <gasps> 와우.
실험체 9번째 거. 야, 그런다. 창문에 보이는 저 문으로 줄줄이 소세지처럼 사람들이 들어간다. 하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는다. 가스 새는 소리, 고통에 녹아있는 기침 소리. 내 예상이 맞다면 연구원들이 사람들을 연구원끼리 대화하는 걸, 뭔 소리야? 사람들을 까지 하고 다음 날짜인가? 연구원들끼리 대화하는 걸 우연히 듣게 되었어. 이곳은 방음이 잘 되어 있지 않거든. 연구에 필요 없어진 실험체들은 신경독으로 모두 죽여버린대. 아니, 이건 신경독으로 수면제 만든다면서 만들라는 수면제는 안 만들고 연구소의 비밀이 누설되지 않기 위해서. 그럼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은 죽음뿐인가? <gasps> 아, 진짜 불쌍하다. 1번 연구실 열쇠. 여기에도 뭔가 있을 거야. 없나? 저기 방 안 들어갔죠, 여기. 여기에도 뭔가 있을 것 같... 빨리 저 방에 가봐야겠어. 빨리 저 방에 가봐야겠어. 빨리, 빨리. 빨리 저 방에 가봐야 돼. 1번 연구실. 빨리 이 방에 뭔가 있을 거야. 그렇죠? 그렇다고 해. 슉. 오케이. 연구소장의 방 열쇠. <gasps> 드디어 나왔다. 연구소장의 방 열쇠. 신경독 가스 발사 버튼? 녹음 파일 재생해볼까? 2005년 몇 년 몇 일. 아, 몇 월 몇 일. 드디어 오늘이군. 죽어, 죽어, 죽어버려. 뭐야? 아, 제발. 이번에 개조한 신경독으로는 실험체들이 죽지 않았으면. 그럼 이제 버튼을 지금이야, 뛰어! 신경독이 어째서 연구에, 어째서, 사쿠, 사쿠, 도망가지마, 사쿠. 사쿠. 이렇게 된 이야기구만. 결국 계획에 성공을 했네요. 연구소장의 방 열쇠. 연구소장? 연구소장이 어딨죠? 헐. 여기가 아닌데. 연구소장이 1층에 있던가? 아닌데. 여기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실험으로 연구소장의 방을 한번 찾아봅시다. 와, 진짜 무슨 감동적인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그 스폰 지점에 그거 보면은 감동적인 얘기인 줄 알았는데 완전 잔인하네요. 공포물이었어, 공포물. 연구소장의 방 열쇠.
저희 셋이 이 연구실의 주요 인물이라서, 주요 그 연구원들이라서 연구실? 연구실에 방이 있는 것 같아요. 합숙하는 것 같이. 자, 이거 먼저 읽어볼까요? 찢겨진 연구소장의 일기 뒷부분. 연구소장의 일기. 우리 연구소에서 녹음된 소리들을 듣던 중에 사쿠 계획을 알아버렸어 한 다음에 이어지는 거죠. 이 연구소는 어떻게 된 거야? 연구원들끼리 살인이 자꾸 일어나는 거지? 아무래도 설마하여 넘겼던 그 소문 사실인 것 같다. 1990년이었나? 우리 연구소에서 자살한 연구원이 귀신이 되어 사람들을 이용해 살인을 저지르게 한다는 소문. 안돼, 내가 연구소장으로 있는 한 연구소에서 더 이상 살인은 안 된다고. 아니, 실험체를 살인하면서 왜... 예, 그래요. 내가 맞겠어. 이걸 써야 하나? 연구소에서 개발한 수면제. 부작용이 좀 많이 크지만 죽진 않겠지. 시간이 없다. 신경동과 바꿔치기 해야겠어. 아! 와, 연구소장님 캐리. 와, 연구소장님 캐리하셨네. 연구소장으로서의 마지막 일기. 다행이야, 죽지 않아서. 하지만 죄책감이 든다. 이곳에 있으면 계속 자책하게 된다. 그냥 죽도록 내버려. 아니요, 아니요. 잘 살렸습니다. 잘 살렸기 때문에 제가 이 탈출맵을 플레이했던 거 아닙니까? 부작용이 심한 것을 알면서도 연구소에서 만든 수면제를 썼어야 했을까? 그 일이 있던 직후 사쿠씨가 도망치듯 사라졌다. 그도 죄책감을 가지고 있을지, 꼭 그렇게 도망쳐야 했는지, 아니 애초에 살인을 시도했어야 했는지 묻고 싶은 게 산더미 같지만 이미 어디론가 가버린 사람에게 어찌 물을 수 있겠는가. 나도 이곳을 떠나야겠다. 연구소장인 내가 그만둔다면 내 뒤를 이을 누군가가 연구소장이 되겠지. 아니, 이 연구소는 망했어. <laughs> 하지만 난 그냥 이 연구소를 폐쇄했네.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스즈키씨, 만약에 기적이 일어난다면 깨어나셔서 이곳에 돌아오셨다면 부디 저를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슬퍼. 와, 엔딩. 와, 와, 모든 진실이 밝혀졌네. 와, 라인은 진짜 우리 둘 사이를 질투하면서 죽어가지고 사쿠의 몸에 깃들어가지고 저를 죽이려 했다만 연구소장의 이 녹음된 이 파일들을 듣고 연구소장님이 수면제로 갈아채게 해가지고 제가 살 수 있었죠. 와, 쩐다. 와, 정리. 와, 쩐다, 쩐다. 와, 제작 후기 힘들었어요. 와, 한번 읽어볼까요? 스즈키, 남성적인 성향이 보이고 모든 일을 꼼꼼히 섬세함. 사쿠, 여성적인 성향을 보임. 다크서클이 심하고 항상 멍해 있음. 누군가에 도와야 하는 듯한 모습이 자주 보임. 왜 이건 띄어 있을까? 이상하다. 라이, 다른 연구원들에게 심한 괴롭힘을 당함. 이유는 따돌림. 1990년 4월 19일 연구소 옥상에서, 아, 어머나, 어머나. 헐, 미친 소름 돋는 게 제가 2005년에 들어왔는데 90년에 자살했다는데? 성격은 소극적이고 복수심이 강함. 성별 여성. 라인은 1989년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승이 미련이 남아 떠드는 귀신이 되었죠. 어느 날 사쿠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쩌다가 라인은 처음부터 귀신이었네. 그러니까 사쿠를 좋아했는데 자살했는데, 새로운 연구원인 스즈키가 내가 오니까, 또 질투해가지고 또 몸속에 이렇게 빙의돼가지고 스즈키와 결혼하자 질투심이, 사쿠는, 얘 라인은 살아있는 애가 아니었구나. 사쿠를 세뇌시켜 죽이려고 했습니다. 살인을 시도한 연구소를 도망치듯 사라지지만 스즈키는 죽지 않았습니다. 연구소장이 신경도를 수면제로 바꿔놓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스즈키는 수면제의 부작용 때문에 혼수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자살로 인해 스즈키가 혼수상태에 빠졌더라고 죄책감을 느낀 연구소장은 연구소를 폐쇄시키고 사쿠와 마찬가지로 이곳을 떠나버립니다. 자신을 찾아달라는 말을 남겨두고 말이죠. 나름 정리하라고 한 건데 정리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해가 안 되셨다면 제 블로그 오셔서 댓글 남겨주시면 설명해 드리겠다고 하네요. 와, 진짜 스토리가 좀 중간에 무섭긴 했는데 진짜 잘 만든 것 같네요. 와, 쩌네. 쩌러쩌러. 자, 그러면 진짜 완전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 모바일은 종모양 알림 받기 한 번씩 꾹꾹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